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플로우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5일선과 21선을 이탈을 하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졌죠. 그리고 이전에 바닥을 형성을 했던 5,000원 부근까지 내려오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들로만 보면은 이 가격대에서 6,000원을 이탈했을 경우 5,000원까지 한 번 더 조정이 나왔다가 쌍바닥을 형성을 하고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겠죠. 주봉상 흐름도 아직까지는 5,000원을 유지를 해주고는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만 지켜준다면은 다시 한번 7,000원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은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상장 이후에 대시세 상승을 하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3만원까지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5,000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지만 이전처럼 탄력을 받지 못하고 코인 시장의 영향으로 다시 조정이 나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 흐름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6,000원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7,000원, 8,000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플로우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7,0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8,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6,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